네, 일전에 이렇게 그 볼륨하고 거래 대금 그리고 몇 가지 케이스를 정리를 해서 좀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제 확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하루에 2번 하는 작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네, 여기 밑에 전략 테스터는 많이 쓰실 텐데 이 전략 테스터 말고도 암호화폐 pair screener가 있어요. 네, 요거에서 필터 버튼을 누르시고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설정을 하시면은 잠깐 앞에서 소개드린 요 내용들이 대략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여기서 화면 이름 바꾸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눌러서 이름 지정하시면은 나중에 불러올 수가 있어요. 이 이름을 좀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설정이 됐다면은 저는 technical rating에서 이렇게 스트롱 셀 이 위에 있도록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엄청나게 그 저평가되어 있는 것들을 위주로 네, 먼저 보는 편이고요. 근데 지금 OMG랑 그 네미랑 웨이브랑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코인이 지금 많이 떨어졌잖아요. 얘네들은 이유가 있어서 떨어진 애들인데 이런 애들은 들어가면 안 되겠죠. 네, 저는 지금 롱 관점을 많이 보고 있어서요. 일단 그 새로운 종목을 찾는 거는 이쪽에서 찾고, 네, 기존의 종목은 alert 등록하는 것들 이쪽에서 누르면서 찾는데요. 이렇게 왼쪽에다가는 1분 봉으로 놓고 주로 매매하는 봉으로 놓고, 오른쪽에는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볼 수 있게 이렇게 일봉으로 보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모든 차트 패턴하고 지금 캔들은 이렇게 들어있는데, 사실 제가 원래 할 때는 그냥 이거 다 꺼놓고도 보거든요. 그냥 이게 조금 더 사실 편하긴 해요. 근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차트 패턴하고 그리고 지금 캔들은 이렇게 해봤는데 이것도 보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설명드리는 게 좀 큰 폭으로 상승할 때 제외, 연속 하락할 때 제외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차피 패턴이니까요. 네, 제가 기존에 지금 하고 있던 것들을 예시로 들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 중에 맨 마지막 종목이 지금 그 제우스 종목이 있잖아요. 물려 있다가 해소가 된 상태예요. 근데 이게 오늘 아침에 정리를 했어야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오늘 다른 일들을 하느라고 정리를 못했는데 이거 먼저 짚어보고 위에서부터 쭉 내려와 볼게요. 지금 상황이 지금 이거 꺼볼게요. 꺼보자면은 어제 켰을 때는 여기 내렸다가 여기서 반등 살짝 살짝 하는 모습이어서 여기서 켰거든요. 네, 켰는데 좀 먹어주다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좀 적절하게 먹어주다가 여기서 물렸잖아요. 오늘 아침부터 네, 물렸어요. 그래서 음봉이 나왔고요. 근데 지금 원래 하던 하루 2번 하던 패턴으로 봐서는 손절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지금 여기서 이득을 봤거든요. 이득 보고 다시 새로 들어간 거예요. 손절이라고는 하지만은 마이너스 한 1달러 정도? 네, 그 정도가 되겠네요. 네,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끄고 지금 들고 있는 물량을 그냥 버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걸로 수익을 이미 많이 봤기 때문에.
전혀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에요. 끌게요. 끄고 포지션 정리하고, 네, 거래소에서 그렇게 하고요. 차트 패턴을 보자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패턴으로 보자면은 이거는 이 지표에서 Technicals에서 모든 차트 패턴 누르면 되고요. 네, 이거는 그냥 쓰실 수 있어요. 그 튜브에 내장된 거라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지금 폴링 웨지 나온 다음에 폴링 웨지 상단 이탈하고 돌파한 다음에 위로 좀 올라왔잖아요. 그러면서 라이징 웨지 나오고, 그렇게 한 다음에 뭐 head and shoulder가 나오긴 했는데 저는 이것보다는 라이징 웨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만큼도 올라갈 수 있고 이만큼도 내려갈 수 있다. 뭐 어디로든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마침 여기를 닫고 왔고 지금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내려갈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엄청나게 지금 반등 기회 전혀 안 주고 계속 내려왔잖아요. 순환매매가 아니었으면 여기서도 탈출을 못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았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앞에서도 일봉이거든요. 일봉인데 이게 물론 순환매매라면 여기서 이렇게 긴 꼬리나 이런 부분에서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은, 여기서도 굉장히 좀 무서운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끈 거예요. 그리고 차트 패턴을 꺼보고 캔들을 켜볼게요. 그럼 여기서도 지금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자, 이렇게 허브에서 찾을 수가 있고요. 네. 지금 마지막으로 shooting star short candle이 감지가 됐는데 이후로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안 보였잖아요. 물론 거래량이 있긴 이렇게 나왔고 살짝 상승은 했지만은 오히려 좀 위험한 상황 같아서 그래서 껐습니다. 네. 근데 이제 굳이 지금 캔들을 안 봐도 되고 모든 차트 패턴 안 봐도 되고, 여기에서 이미 그냥 보더라도 여기서 충분히 그냥 이것만 보더라도 조금 끄는 게 좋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충분히 더 내릴 수 있는, 오늘만 하더라도. 자, 이제 이렇게 오늘 제가 조금 먼저 짚어봐야 될 거 하나 먼저 봤고요. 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하나씩 보는 거예요. AI 도지죠. 네. 이거는 제가 꾸준히 계속 매매를 해왔던 건데 먹기는 꽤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잘 주고 있죠. 맛있게 잘 발라 먹었어요. 계속 먹었어요. 클리어하고 다시 들어가고. 네, 이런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계속 내리다가 반등 오는 데서 이렇게 지지선을 좀 그어놨었는데 이렇게 반등을 주고 내려도 여기쯤에서 멈추고 기술적 반등 오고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서 켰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이렇게 확 내려가지 않고 좀 지지를 해주면서 기회를 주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이거는 유지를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종목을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지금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상황을 제가 필터링하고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을 알려드리고 자신에 맞게 이거를 체화시키시면은 제가 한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시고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제 단지 이제 종목을 추천한다 그런 개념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볼게요. 네, 다음 종목으로 봤어도 뭐 비슷하죠. 네, 비슷한 상황이긴 한데 이 같은 경우에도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렇게 이걸로 봤을 때는 이렇게 그 숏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서 내린 다음에 그냥 여기 살짝 지지하는 모습이잖아요. 물론 더 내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여기에서 상승 장악형 나왔고 망치 나왔고 망치 나왔고 여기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뭐 어렵게 이야기 안 해도 그냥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그냥 대충 여기 대충 그려볼게요. 그럼 여기서 내리면서 여기서 이제 지지하면서 내려오지 않을까 하는 뭐 희망사항, 네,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그렇다면 순환 매매로는 충분히 버틸 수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거죠. 기존에 보시면은 손실폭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 1분봉이기 때문에 이제 얼마 길게는 못 보지만 적어도 제가 필요한 부분은 어차피 저는 하루에 두 번 껐다 켜니까 충분히 감당이 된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종목으로 볼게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보고 있는 건데, 네, 이 쭉 봤을 때 이렇게 좀 그려봤어요. 그려보고, 왜냐면은 굉장히 크게 하락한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다음에 어디까지 또 빠질 수도 있겠다라는 건 감안을 해둬야 되니까. 근데 여기 빠질 수 있는 부분 여기 터트리고 그 다음 지지 또 터트렸잖아요. 여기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 켜놨었는데 실제로도 다행히 반등을 살짝 줬어요. 물론 저는 1분봉이기 때문에 저 정도 반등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횟수로 먹을 수 있었고요. 근데 지금 여기서 더 추가로 하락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락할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락하면서도 여기 그 내려갈 수 있는 범위가 13% 정도거든요. 근데 저는 13% 정도는 이렇게 내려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크게 물리지 않고 보통 먹을 수 있더라고요. 저의 경우에요. 제가 생각하는, 제가 갖고 있는 자본 대비 투입 자금으로 했을 때 버틸 수 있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사실 여길 뚫고 한 40%? 네. 한 방에 가진 않겠죠. 한 30%까지는 갔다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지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밑꼬리를 계속 이렇게 줬잖아요. 네, 줬기 때문에 충분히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켜봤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몇 개를 봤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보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유지. 네, 여기 유지고요. 네, 얘도 유지입니다. 얘는 조금 긴가민가 하긴 한데 여기 얘도 살짝 빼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여기서 반등을 줄 것 같거든요. 물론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긴 한데 여기쯤에서 반등을 주면서 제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여기까지 빼면은 잠깐 선을 그어보자. 일단 여기서 한번 멈추고 여기서 한번 멈추고 여기서 한번 멈추고. 네. 근데 여기에서 올라왔었던 게 여기서 한번 제대로 한번 깨졌잖아요. 네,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는 게 제 희망사항이긴 한데 이제 두 번째까지는 고려를 해볼게요. 근데 25%, 그리고 세 번째까지는 34%, 36%. 아까 밑바닥까지 빠지는 게 66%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이 세 개를 한 번에 깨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보수적으로 한다면은 끄는 게 맞고, 근데 제 생각에는 제 기준은 이렇게 세 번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양봉이 나오면 들어간다는 게 좀 안정권인, 여기서 이렇게 여러 번 내린 다음에 여기서 반등을 했잖아요. 여기서도 반등하고 여기서 비슷한 자리에서 계속 반등을 지켰잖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지점이 좀 중요한 자리일 것 같다. 내리더라도 여기서 한번 오를 것 같다. 그렇다면은 저는 단타기 때문에 이제 켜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큰 봉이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고요. 관점이 다를 수 있으니까 개인이 이제 판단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 네, 이것도 조금 더 기다려봐도 될 것 같아요. 기회 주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근데 이거는 떨어지지 않을까요? 이걸 무조건 믿는 건 아닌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여기서 훅 떨어졌다가 뭐 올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여기 지지선 그 부분까지 왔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 여기 지지부진하면서 여기까지 갔다가 희망고문 시키면서 여기 갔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든지, 방향성은 많지만은 근데 줄 것 같은데 기회를, 그죠? 아닌가? <laughs> 네, 아무튼 이것도 충분히 줄 수는 있겠지만, 근데 지금 당장 너무 확 내리는 게 내렸는데 분명 기회는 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훅 내리면서 그냥 그 탈출기 안 주고 훅 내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저는 이건 빼겠습니다. 그리고 종목에서 지금 네, 지금 들어간 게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들어간 거 없죠? 네, 이렇게 보고요. 오디오도 마찬가지로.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는 저는 켜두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그렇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요것도 유지. 네, 그리고 요거는 한번 공격적으로 한번 신생 코인을 한번 넣어봤거든요. 신생 코인을 넣어봤는데 지금 신생 코인 그 결과가 어땠냐면은 썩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고 처음부터 키는 건 위험한데, 물론 지금도 위험해요. 네, 처음부터 키는 건 위험하긴 한데 어제 켰을 당시가 1분봉으로 보면은 이제 보통 내리면은 이렇게 훅 내린 다음에 여기 일봉으로 보면은 이쯤까지 내려온 다음에 기회 안 주고 그냥 훅 내려버리는 경우도 있긴 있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버티고 꼬리를 말면서 계속 올라가면서 이제 매수세도 이렇게 좀 보이더라고요. 네, 이 정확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신생코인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정말 모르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좀 많이 수익을 너무 안정적으로 해서 수익이 좀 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이걸 한번 켜봤습니다. 이 밑꼬리 올라가는 걸 보고. 네, 켜봤고요. 실제로도 이렇게 잘 먹고 있는 모습을 보였고요. 여기 위에서도 내려오면서도 살짝 물리긴 했지만은, 네, 새벽 내내 물리긴 했지만은 알아서 탈출하는 모습이었죠. 네, 그랬고요. 그리고 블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작도를 막 이것저것 하고 했는데, 네, 여기 숏 나온 다음에 쭉 내리고 여기서 그 그려놓은 작도 해놓은 거에서 지지를 하면서 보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양봉이고 지금 일단, 네, 이건 유지를 할게요. 네, 얘도 유지. TC는 그냥 지금 값이 달라갖고 조건을 변경해야 돼서 얘는 넘어갈게요. 다음에 따로 주제를 잡을게요. 네, 얘도 유지. 네, 얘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전날에 14% 오르고 그리고 오늘 1.46% 올랐어요. 여기서 또 오를 수도 있겠죠. 침 여기까지 쏘고 오를 수도 있고 올라가면서 먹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서도 올라가면서 먹었잖아요. 그쵸? 이것처럼 여기서도 올라가면서 먹을 수도 있어요. 기회 줄 거예요, 분명히. 아닌가? <laughs> 네, 그렇긴 한데 보시면 한번 쏘고서 확 내려왔잖아요. 그쵸? 분명 이 내려오는 와중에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기회도 줄 건데 저는 이거는 끌 것 같아요. 네, 끌 것 같아요가 아니고 끄겠습니다. 지금 물려있는 거 없는 거 확인하고 끌게요. 네, 이거 어제 켰던 것 같은데, 네, 충분히 이 올라오는 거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먹은 다음에, 네, 다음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네, 그려본다면은, 네, 이렇게 피뢰침을 쏘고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냥. 그죠? 네, 저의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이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봤고요. 그리고 네, 다음 종목은, 네, 이 종목은 여기서 지지분이라게 있는데 전 이건 유지하겠습니다. 네, 요것도 유지를 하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요것도 유지를 할래요. 네, 이런 식으로 빠르게 지금 하고 있는 종목을 누르면은 바뀌니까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포커스를 왼쪽에다가 이렇게 작은 분봉에 해놓고 해야지, 이 일봉 보고 있는 데다가 놓고서 이걸 클릭을 하면은 이 포커싱된 차트가 1분봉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기 클릭하고 바꾸고 이렇게 하면 되더라고요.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시면은 알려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네, 얘도 유지, 얘도 유지. 네, 이렇게 열심히 이것저것 해봤는데 얘는 뺄래요. 왜냐면은 제가 전에 사실 밑으로 내려갈까 위로 올라갈까 제가 유튜브를 따로 하나 찍었는데 편집을 못했어요. 어쨌건 여기서 다룰 건 아니고, 네, 이게 지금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지지선과 올라가는 길을 그렸었어요. 네. 근데 지금 올라갔죠. 근데 올라간 다음에는 여기 피뢰침 쏘고 아까 봤던 것처럼 피뢰침 쏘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물론 내려오더라도 여기 지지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멈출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여기서 한번 터트렸기 때문에 훅 내려가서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여기까지는 아니지만 여기까지 내려가겠죠? 네, 뭐 심하면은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고요. 그래서 얘는 저는 끄겠습니다. 네, 껐고요. 없는 거 확인하고 껐어요. 네, 그리고 갈라 같은 경우에는 네, 얘는 피뢰침을 쏘고 좀 내리는 모습이었으면은 껐을 것 같은데 아직 양봉이잖아요. 네, 이래서 하루에 두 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한 번 더 계속 쭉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혹시 내려가더라도 여기에서 상승장각형이 두 번 나오고 망치로 두 번 이렇게 하고 여기서도 지지를 또 했잖아요. 저는 조금 더 버티면서 기회를 줄 것으로 생각을 하고 해볼래요. 네, 제 취향입니다. 존중해 주시죠. 네, 여기 다음은 네, 존마탱이죠. <laughs> 네, GMT 있고요. 요거도 네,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네, 헤드라는 얘는 끌래요. 네, 저는 끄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지지를 하는 듯 했는데 여기서 지금 조금 더 양봉이고 좀 더 이제 그렇게 올라가는 그런 기미를 보였으면은 조금 더 해볼 텐데 윗꼬리가 이미 나온 상태고, 물론 거래량은 크진 않지만 나온 상태고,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훅 내리지 않을까요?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여기서 충분히 이제 강하게 지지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네, 모르겠습니다. 네, 지지하는 제대로 된 지지를 하려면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한번 볼까요? 네. 아, 근데 내리는 폭이 엄청 높진 않네요. 네, 감당해야 될 건 크진 않은데 거래량이 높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빼겠습니다. 포지션 없는 거 보고 끄고, 그리고 다음 종목 볼게요. 얘는 유지. 네, 얘도 유지. 네, 얘도 유지. 네, 얘는 뺄래요. 네, 없는 거 확인하고 빼고. 네, 됐죠? 네, 그 다음에 네, 얘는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하지만은 지금 매매 상황을 보면은 익절이긴 한데 선순환 손익이 좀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합산 손익으로 봤을 때 순환 매매로 손실을 본 게 좀 있기 때문에 합산 손익은 마이너스 5달러 정도거든요. 그죠? 여기서 지금 만약 여기 기점으로 최악의 경우에 여기까지 내린다? 네. 근데 또 크지도 않아. 네. 많이 내려봤자 뭐 요 정도 내린 다음에 좀 조정 좀 주겠죠. 아닌가? 그리고 여기서도 지지하는 부분을 보자면 한 요 정도일 거고요. 일단은 좀 주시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저는 얘는 유지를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요거 캔들 상으로는 그냥 나가는 게 맞을 거 상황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켜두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피리침 쏜 것도 없고, 그리고 너무 많이 그렇게 오른 것도 아니고 해서 얘도 유지, 얘도 유지하겠습니다. 네, 얘도 유지할게요. 네, 얘도 유지할래요. 그리고 얘도 유지하고요. 네, 얘도 유지하고요. 얘는 빼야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모습인데, 여기 뚫고 크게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죠? 근데 차곡차곡 올라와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한번 슉 하고서 그냥 고꾸라져서 여기 쭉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물론 뭐 여기서 돌파 매매를 해서 크게 먹고 싶다 이런 컨셉이면은 그냥 여기서 들어가서 먹는 것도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의 저의 컨셉은 최대한 신경 안 쓰고 단타로 짤짤이로 먹고 최소 12시간은 그냥 방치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전 이건 끄겠습니다. 네, 껐고요. 그리고 이제 또 왔죠. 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좀 내릴 것 같긴 한데, 단기로는 내릴 것 같긴 한데, 여기 영망치 나오고서 여기서 지지선이 이 정도 25%, 여기는 이만큼은 12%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엄청나게 큰 이슈가 터지지 않는 한, 네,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생각으로 제가 지금 기존에 켜놨던 거 다 쭉 보니까 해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됐죠. 정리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33개가 남았어요. 보통 한 40개에서 50개 사이가 되는데 33개가 남았고, 지금 편의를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것부터 보여드렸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예 없잖아요. 그쵸? 없죠? 없으신 분들은 여기 아까 처음에 알려드린 암호화폐 스크리너에서 클릭하면서 저랑 똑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있지만 한번 볼게요. 웨이브. 네, 웨이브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네, 되게 힘들지 않았을까? 여기서 굉장히 많이 내렸기 때문에, 아, 여기서 했는데 그래도 버텨지기도 했고 여기서 아예 들어가질 않네요. 개인적으로 윌리엄 R을 쓰고 있는데, 네, 이 값으로 네, 차단이 된 상황이고요. 충분히 내려오면서도 줄줄줄 내려오면서도 충분히 잘 들어가서 나왔다가 순환 매매를 하면서 탈출까지 됐죠. 여기서도 탈출했고 여기서 탈출했고, 네, 여기서도 물려있다가 탈출은 못했지만 여기에서 대부분의 수량을 다 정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들어갔는데 다 정리를 했죠. 물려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10% 내렸어도 여기서 네, 최대 손실폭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네, 이거는 제가 종목을 여러 개이기 때문에 1000달러에 50으로 해놨거든요. 물론 전략마다 다르겠지만, 네, 이 정도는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버틸 수 있다고 해서 내가 하고 싶은 종목은 아니잖아요. 저는 이건 안 할 거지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떤가 한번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잠깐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스크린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필터링 된 것들을 하나씩 클릭을 해보시면서 아, 최근에 매매 현황은 어땠나, 그리고 지금 일봉으로 지금 상황은 어떤가를 확인해 보시면서 점검을 하시면 돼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매 패턴이 조금 더 메이저다 보니까 일반 아주 가벼운 그런 잘 움직이는 패턴과는 좀 다르게 아예 거래가 성사가 잘 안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네, 확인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 저는 지금은 안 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안 하고 있네요. 네, 지금 제외를 하기 위해 active only를 해놨는데 전체로 해놓고 보겠습니다. S. 네, 안엔 없네요. 네, 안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여기 해서 이걸 켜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있는 거를 키면 돼요. 제가 실제 매매를 코딩을 하면서 TVA 전략을 업데이트를 하고 저는 코딩 버전으로 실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다 이렇게 몸으로 부딪히면서 검증해서 여러분한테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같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블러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까요? 네, 블러 지금 하고 있을까요? 제가? 네, 블러 이미 하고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안 하고 있는 거는 추가하고, 그리고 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도 아닌 것 같은 거 한 번 더 교차 검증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오늘 이렇게 일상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어떻게 종목을 관리하는지, 선정을 하는지, 필터링 하는지 저의 노하우를 좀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큰 어려움 없이 계속 우상향을 하는 중이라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고요. 제가 하루하루 이렇게 종목을 선정하고 필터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